속보, 홍명보 도둑놈 잘가라. 한 장의 문서로 끝났어. 삼십억 받는 봉사자 명보 도둑놈아 잘가. 한 장의 문서로 끝났어. 초토화, 디귿디귿. 오늘 말씀하시는 걸 보면 십 차 회의까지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한다. 십일 차 회의에서 행정착오가 있지 않았나 싶다. 홍명보, 오십오, 대한민국 국가대표팀 감독이 지난 이십사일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현안 질의에 증언으로 참석해 한 말이다. 대한축구협회, 케이에프에이는 일일 보도자료를 통해 지난 유월 이십일일 열린 제십 차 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회 회의록을 공개했다. 축구협회에 따르면 이날 전력강화위에는 정해성 전 전력강화위원장을 비롯해 이영진, 윤덕여, 윤정환, 박주호, 이미연, 고정운, 송명원, 정경준, 이상기 위원, 김대업 본부장이 참석했다. 회의록에 따르면 위원들은 외국인 지도자들과 홍명보 감독 등을 두고 차기 사령탑을 저울질했다. 축구협회는 회의 발언을 공개했지만 개인정보 보호를 이유로 감독 후보군들과 위원장들의 이름은 비공개 처리했다. 십오 쪽 분량의 회의록을 보면 다섯 명이 최종 후보군이 추려졌다. 홍명보 감독이 외국인 사령탑과 함께 가장 많은 추천을 받은 것으로 파악됐다. 다만 문제의 십일 차 회의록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 정해성 전 전력강화위원장은 십 차 회의 후 사임했다. 이임생 기술이사가 전력강화위원장을 대신하는 꼴로 바통을 이어받았다. 축구협회의 일일 보도자료에 따르면 십 차 회의 십육 일 뒤 홍명보 감독의 국가대표팀 사령탑 내정 소식이 발표됐다. 홍명보 감독은 삼십 일 대한민국 축구국가대표팀 시월 A매치 명단 발표 기자회견에서 축구협회에서 회의록을 공개해줬으면 좋겠다. 이게 안 된다면 가장 쟁점이 되고 국회에서 가장 많이 얘기가 나온 십 차 회의록이라도 공개하길 바란다, 고 말했다. 이 발언이 나오고 하루 뒤 축구협회는 십 차 회의록 전문을 발표했다. 지난 이십사일 문화체육관광위원회 현안 질의에서 홍명보는 대표팀 감독 선임 논란에 불공정하거나 제게 특혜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전력강화위원회에서 일 순위로 나를 올렸다. 그래서 감독을 맡은 것이다. 이임생 위원장, 기술이사에게 그런 얘기를 들었다. 며 그동안 전력강화위원회 회의록을 볼 수 없었다. 오늘 말씀하시는 걸 보면 십 차 회의까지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한다. 십일 차 회의에서 행정착오가 있지 않았나 싶다. 고 했다. 양문석 더불어민주당 위원은 현안 질의에서 십일 차 회의도 불법이고 이임생 이사가 위임받은 부분도 불법이고 불법위에서 서류 제출도 하지 않았다. 사실 면접도 안 하고 설득을 한 홍명보 감독이 선임됐다. 고 의문을 제기한 바 있다.
이. 쿠웨이트 라이브, 완전체, 홍명보호. 경기 전 기자회견은 폼 오른 황인범 나선다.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축구대표팀은 십사일 오후 열한 시, 한국 시간, 쿠웨이트의 수도 쿠웨이트시티에 위치한 자베르 알 아흐메드 인터내셔널 스타디움에서 이천이십육 국제축구연맹, 피파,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삼 차 예선 B조 오 차전 쿠웨이트와 원정 경기를 치른다. K리그와 J리그에서 뛰는 조현우, 울산 에이치디, 김경민, 광주에프씨, 이창근, 대전 하나시티즌, 이태석, 포항스틸러스, 이명재, 울산 에이치디, 이기혁, 강원에프씨, 김문환, 대전 하나시티즌, 김봉수, 김천상무, 주민규, 울산 에이치디, 오세훈, 마치다 젤비아, 과 코칭 스태프 등 본진 선수단이 십일일 오후, 이하 현지 시간, 쿠웨이트에 먼저 도착했다. 이어 중동파 정승현, 알와슬, 박용우, 알아인, 권경원, 코르파칸 클럽, 조유민, 샤르자 에프씨와 유럽에서 활약하는 백승호, 버밍엄시티, 배준호, 스토크시티, 김민재, 바이에른 뮌헨, 홍현석, 이재성, 이상 마인츠, 정우영, 우니온 베를린, 황인범, 페예노르트, 도 합류해 총 스물한 명이 첫 훈련을 소화했다. 또 십일일 저녁 이현주, 하노버 구십육, 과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이 합류했고, 십이일 오전 손흥민, 토트넘 홋스퍼, 설영우, 즈베즈다, 오현규, 헹크까지 가세해 완전체를 이뤘다. 경기 하루 전인 십삼일 오후 다섯 시, 한국 시간 오후 열한 시에는 경기가 열리는 자베르 알 아흐메드 인터내셔널 스타디움에서 공식 훈련을 진행한다. 십이일에는 가장 늦게 합류한 선수들이 여독 탓에 제 컨디션이 아니었지만 공식 훈련 때에는 스물여섯 명이 모든 선수들이 정상적인 훈련을 소화할 것으로 보인다. 훈련에 앞서 오후 열두 시, 한국 시간 오후 여섯 시에는 한국의 경기 전 공식 기자회견이 열린다. 이 자리에는 홍명보 감독과 미드필더 황인범이 참석한다. 한국 취재진 외에 쿠웨이트 현지 기자들도 참석해 열띤 취재 경쟁이 예상된다. 특히 황인범은 지난 주말 리그 이 호 골 포함 맹활약으로 팀의 대승을 이끌며 폼을 끌어올린 바 있다. 여름 이적 시장에서 네덜란드 에레디비시의 페예노르트로 이적한 뒤 벌써 리그 두 골 일 도움을 기록하고 있다.
홍명보 감독 체제 대표팀에서도 붙박이 중앙 미드필더로 자리매김하며 핵심 선수로 활약 중이다. 삼. 손흥민과 배준호, 누굴 먼저 쓸까? 쿠웨이트전 앞불 지피는 홍명보. 홍명보 남자축구대표팀 감독이 십사일 밤 열한 시 한국 시각 쿠웨이트 압둘라 알 칼리파 스타디움에서 쿠웨이트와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삼 차 예선 B조 오 차전을 벌인다. 삼 승 일 무로 B조 선두인 한국은 쿠웨이트와 팔레스타인전 십구 일 등 중동 이 연전에서 승리하면 본선행 확률을 크게 높이게 된다. 쿠웨이트 삼 무 일 패와 팔레스타인 이 무 이 패는 B조 오에서 육 위다. 한국은 피파 랭킹 이십이 위로 쿠웨이트 백삼십오 위 보다 앞서고 역대 맞전적에서도 십이 승 사 무 팔 패로 우위다. 하지만 홍명보 감독은 시월 경기보다 더 중요한 싸움이라며 일찌감치 선수단에 긴장감을 불어넣었다. 삼 차 예선에 오른 팀은 얕잡아 볼 수 없고 또 공은 둥글다. 팀의 주축인 유럽파 선수들이 시차를 크게 느끼지 않는 것은 다행이다. 특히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은 소속팀에서 두 골 일 도움으로 활약한 뒤 합류했고 이재성, 마인츠, 과 황인범, 페예노르트, 도 골을 터뜨리고 날아왔다. 주포인 손흥민, 토트넘, 은 풀타임을 소화할 정도로 허벅지 부상에서 회복했다. 십이일 처음으로 스물여섯 명 선수단 전원이 모인 가운데 훈련을 지휘한 홍명보 감독은 팀 내 경쟁을 자극하고 있다. 홍 감독은 국내 취재진과 인터뷰에서 선발 출전 선수가 고착화하면 안 된다. 언제든 경기에 뛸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되면 대표팀 경쟁력은 사라진다 라고 목소리를 높였다. 왼쪽 측면 공격수인 손흥민과 떠오르는 샛별 배준호, 스토크시티, 위 선발 경쟁은 팬들의 관전 포인트다. 스물한 살이 배준호는 지난달 삼 차 요르단전, 사 차 이라크전에서 잇따라 도움 주기를 기록하며 차세대 기대주로 떴다. 주눅 들지 않고 당찬 플레이로 쑥쑥 커가고 있다. 배준호는 시월에는 생각보다 많은 출전 시간을 받아 좋은 모습을 보였다. 이번에는 손흥민 형이 있다. 형들을 도와서 보탬이 되고 싶다. 고 했다. 손흥민은 대체불가 선수다. 하지만 안지 포스테코글루 토트넘 감독은 손흥민의 부상관리나 체력 안배를 위해 한국 대표팀과 협력하기를 원한다. 홍 감독도 건강한 손흥민이 중요하다. 고 밝혔다. 쿠웨이트전에서는 손흥민이 선발로 가동되고 후반에 배준호가 투입될 가능성이 있다. 홍 감독은 이번 대표팀의 스물한 살 미드필더 이현주, 하노버와 측면 풀백 이태석, 포항을 호출했다.
일에서 이 차 소집 때는 토트넘 이적이 확정된 양민혁, 강원 등을 부른 바 있다. 세계 최고의 선수들과 호흡하면서 배우라는 뜻이 담겨있다. 홍 감독은 새로운 선수가 잘하면 기존 선수는 벤치에 앉을 수 있다. 대표팀 경험이 부족한 젊은 선수들은 선배와 차이를 메워나가야 한다. 기존 선수를 따라잡기는 어려운데 소집 때 어벙하게 지내다 끝나면 후회한다. 고 지적했다. 노력해 자리를 꿰차야 한다는 뜻이다. 한편 A매치 백이십구 경기에서 마흔아홉 골을 터뜨린 손흥민은 한 골만 추가하면 황선홍 오십 골과 함께 통산 득점 이 위가 된다. 손흥민은 일 위 차범근 오십팔 골 위 기록에도 도전하고 있다. 사. 축구하기 정말 좋은 날씨. 홍명보호 결전지 쿠웨이트. 예상보다 선선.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축구대표팀은 오는 십사일 오후 열한 시 한국 시각 쿠웨이트의 수도 쿠웨이트시티의 자베르 알 아흐메드 국제경기장에서 쿠웨이트와 이천이십육 국제축구연맹 피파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삼 차 예선 B조 오 차전 원정 경기를 치른다. 닷새 뒤인 오는 십구일 오후 열한 시에는 요르단 암만의 암만 국제경기장에서 팔레스타인과 대회 육 차전을 벌인다. 해당 경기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 사이 분쟁에 따라 중립지역인 요르단에서 열린다. 현재 한국은 승점 십, 삼 승 일 무로 B조 선두를 달리고 있다. 오 위 쿠웨이트, 승점 삼 삼 무 일 패. 육 위 팔레스타인, 승점 이 이 무 이 패는 한 수 아래로 평가되지만 방심은 금물이다. 특히 현재 늦가을에서 초겨울로 넘어가는 한반도와 달리 일 년 내내 땡볕이 내리쬐는 중동의 무더위가 변수로 우려된다. 날씨 빅데이터 플랫폼 기업 K웨더에 따르면 쿠웨이트는 십일월 평균 최고 기온이 영상 이십칠 점 팔 도 수준이다. 지난 십이일 축구대표팀이 완전체로 첫 훈련에 나선 이날 한낮 최고 기온은 삼십삼 도에 육박했다. 쿠웨이트전이 시작될 현지 시각 오후 다섯 시에도 삼십 도 이상의 기온을 유지했다. 하지만 걱정했던 것보다는 선선한 날씨 아래 쿠웨이트를 상대할 것으로 전망된다. 한국의 한여름 찜통더위의 원인 중 하나인 습도가 비교적 낮기 때문이다. 이날 홍명보호가 훈련에 돌입한 오후 다섯 시 기준 습도는 이십구 퍼센트에 불과했다. 지난 구월 대회 이 차전 오만과 맞붙었던 무스카트가 습도 칠십오 퍼센트를 기록 중인 것과 비교된다. 두 번째 훈련날 만난 정우영, 우니온 베를린, 은 현지 적응과 관련해 모든 선수들이 잘 적응하고 있다. 좋은 분위기와 환경에서 잘 준비하면 될 것 같다. 고 말했다. 배준호, 스토크시티 또한 쿠웨이트 날씨에 대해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덥지 않다. 며.
축구를 하기에 굉장히 좋은 날씨라고 생각한다. 고 만족감을 전했다. 또한 팔레스타인과 맞붙을 요르단 암만도 쾌적한 날씨가 유지되고 있다. 근래 요르단은 한낮 최고 기온이 이십이 도 수준으로 주변 중동 국가들과 비교했을 때 낮다. 대회 삼 차전 요르단 원정을 통해 암만 기후를 경험한 것도 팔레스타인전의 변수를 줄인다. 권경원, 코르파칸, 조유민, 샤르자, 정승현, 알와슬, 박용우, 알아인 등 중동 리거들의 존재도 긍정적인 요소다. 한편 홍명보호는 십삼 일 쿠웨이트전이 열릴 자베르 알 아흐메드 국제경기장에서 전술훈련을 진행하면서 최종 담금질에 나선다.